2025년 7월 30일 기준으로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으면서 대장주는 아니지만 주목할 만한 알트코인 3종, 즉 스텔라루멘, 유니스왑, 체인링크에 대해 깊이 있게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단순 추천이 아닌 최근 수급 흐름, 기술적 흐름, 정책과 펀더멘털 수혜, 그리고 실전 투자 전략과 리스크 대응까지 포함한 코인 전문가 스타일의 콘텐츠입니다. 시청자분들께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기 위해 여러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리했으며 실제 트레이딩 전략 수립에도 활용 가능한 구체적인 내용들을 담았습니다. 먼저 스텔라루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XLM은 전통 금융 시스템과 디지털 자산 세계를 연결하는 브릿지 역할로 설계된 블록체인 프로젝트입니다. 특히 글로벌 송금 시장에서 빠른 처리 속도와 낮은 수수료를 무기로 하여 여러 국가의 중소은행 및 핀테크 기업들과 협업을 지속하고 있으며 최근엔 아프리카 및 동남아시아 금융시장 진출이 가속화되면서 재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on-chain 활동에서도 사용자 지갑수가 늘고 있고 transaction 건수도 증가하는 등 네트워크 실사용이 증가하고 있다는 점은 펀더멘털 측면에서 중요한 신호입니다. 또한 스텔라 재단이 주기적으로 대규모 파트너십 발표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단순한 기술 테마를 넘어서 금융 인프라와 직접 연동된 디지털 자산이라는 점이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기술적으로는 장기 하락 추세 이후 바닥권을 다진 모습이 관찰되고 있으며 최근엔 저점이 높아지는 형태의 박스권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형태는 통상 강한 상승 전환의 초기 구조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시장의 주목을 받지 못했던 알트코인이 서서히 거래량을 회복하고 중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는 시점은 기관이나 중기 투자자들이 포지션을 축적하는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스텔라루멘은 단기 반등 가능성과 함께 중기적으로는 강한 트렌드를 형성할 여지도 있는 종목입니다. 두 번째로는 유니스왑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UNI는 이더리움 기반의 대표적인 탈중앙화 거래소, 즉 디파이 DEX로서 그 생태계의 확장성과 유동성 풀의 규모 측면에서 경쟁 프로토콜들을 압도하는 수준입니다. 특히 최근엔 자체 레이어 2 확장 계획인 유니체인을 발표하며 mainnet 테스트가 진행 중이고 향후 유니스왑 생태계 전체를 새로운 구조로 업그레이드하는 전략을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디파이 수준의 기능을 넘어서 전체 블록체인 생태계로 확장하겠다는 전략이며 이러한 변화는 향후 UNI 토큰의 가치를 재평가받는 계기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유니스왑 커뮤니티는 거버넌스 활동이 활발하며 DAO 형태로 운영되는 거버넌스 제안과 투표 시스템을 통해 토큰 홀더들이 직접 네트워크 업그레이드나 파트너십 결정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유틸리티 측면에서 UNI 보유자에게 실질적인 권리를 부여하며 이는 장기 보유 유인을 강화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최근엔 다양한 디파이 프로토콜들이 유니스왑과의 연동을 통해 자체 유동성 확대를 시도하고 있으며 이런 흐름은 자연스럽게 유니스왑의 수수료 수익 및 네트워크 사용량 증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다룰 종목은 체인링크입니다. 링크는 블록체인과 외부 데이터를 연결하는 오라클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으로 다양한 smart contract의 실시간 가격 정보, 기상 데이터, 스포츠 경기 결과, 금융지표 등 실세계 데이터를 제공하는 데 특화돼 있습니다. 현재 수백 개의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이 체인링크의 오라클 기술을 채택하고 있으며 최근엔 RWA, 즉 실물자산 토큰화 시장의 확장과 함께 체인링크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RWA는 부동산, 채권, 주식, 예술품 등 실물자산을 토큰화하여 블록체인에서 거래할 수 있도록 만드는 개념으로 오라클이 반드시 필요한 구조입니다. 링크는 기본적으로 기술적 진입 장벽이 높은 네트워크라는 특성이 있으며 일정 이상의 기술적 신뢰성이 요구되기 때문에 기업 및 기관 입장에서 체인링크는 대체 불가능한 오라클 솔루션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장기적으로 체인링크의 네트워크 효과와 수요 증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최근엔 staking 프로그램과 노드 운영자에 대한 보상체계 개편 등 토크노믹스 재정비가 이루어지고 있어 중장기 보유 매력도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 세 종목을 종합적으로 보면 각각 고유의 특성과 시장 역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단일 종목에 집중하기보다는 포트폴리오 형태로 분산 접근하는 전략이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스텔라 루멘은 글로벌 금융 인프라와 연계된 실사용 중심 코인으로서의 입지를 가지고 있으며 유니스왑은 디파이 확장과 거버넌스 기반 생태계 확대를 통해 새로운 변화를 주도하고 있고 체인링크는 RWA와 오라클 시장에서 실질적인 수요 기반을 바탕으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투자 전략으로는 각 코인의 기술적 지지 구간을 기준으로 분할 진입하고 주요 저항 구간 돌파 여부에 따라 추가 매수를 진행하는 방식이 유효합니다. 이 과정에서 항상 유념해야 할 것은 손절 구간을 사전에 설정하고 해당 구간에 도달했을 때는 미련 없이 포지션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특히 고래지갑 움직임이나 on-chain 데이터 분석을 병행하면 더 나은 진입 타이밍을 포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실시간 뉴스, 파트너십 발표, 생태계 주요 이슈 등을 주기적으로 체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소개한 XLM, UNI, 링크는 단기 트레이딩뿐 아니라 중장기 투자 전략에서도 충분히 매력적인 구조를 가진 알트코인입니다. 각각의 리스크와 기회 요인을 이해하고 본인의 투자 성향에 맞는 접근을 한다면 의미 있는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판단됩니다. 여러분, 요즘 코인 시장 솔직히 쉽지 않죠? 급등하고 폭락하고 도대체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매도해야 할지 감도 안 잡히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럴수록 중요한 건 정보입니다. 특히 그 정보가 빠르고 정확해야 하죠. 그리고 그 정보가 나와 타이밍을 맞춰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은 바로 그런 정보를 간단한 문자 한 통으로 무료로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복잡한 절차 없습니다. 어떤 앱을 깔거나 회원가입을 하거나 결제를 하거나 그런 거 전혀 필요 없습니다. 방법은 단 하나, 지금 보시는 이 번호 010-9959-6611 이쪽으로 숫자 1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신청 완료된 겁니다. 이렇게 간단하고 참여 쉬운 한 문장으로 여러분은 정보의 흐름 속에 들어오신 거예요.
코인 시장은 속도가 생명입니다. 정보가 빠르면 그만큼 타이밍을 먼저 잡을 수 있고 타이밍을 잡으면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알고 있어요. 시장에서 수익을 내는 사람들은 결코 운이 좋은 사람들이 아니라 정보가 빠른 사람들, 그리고 그 정보에 반응할 수 있는 준비된 사람들이라는 걸. 여기서 제공하는 정보는 단순한 뉴스 링크나 이 코인 좋다 수준의 가벼운 얘기가 아닙니다. 언제 진입하면 좋은지, 어느 구간에서 매도해야 하는지, 지금 이 시점에서 세력이 개입 중인 종목은 어떤 건지, 다음 주 혹은 오늘 안에 급등 가능성이 있는 종목은 뭔지, 이런 정보를 실시간 문자, 톡, 텔레그램 등 여러 채널로 정확하게 받아볼 수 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무료라고 해도 결국 나중에 뭐 결제하라는 거 아니야? 첫 주만 무료고 뒤엔 유료 아닐까? 이런 의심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시스템은 100% 무료입니다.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카드 등록 없습니다. 구독 전환 그런 거 없습니다. 정보 받아보시고 그걸로 수익 나면 더 좋고 아니어도 손해보실 일 전혀 없습니다. 그야말로 신뢰로 운영되는 구조입니다. 이 정보 시스템은 이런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 시황 흐름에 자신이 없는 분, 언제 사고 팔아야 할지 헷갈리는 분, 텔레그램 정보방, 유튜브 영상만 보며 혼자 매매하시는 분, 꾸준한 수익 루틴을 만들고 싶은 분, 그리고 지금 막 코인 투자에 입문한 분들까지 코인코리아 채널을 보시는 당신이 조금이라도 위 항목 중 해당되신다면 망설일 필요가 없습니다. 문자 한 통이면 충분하니까요. 혹시 이런 걱정도 하시나요? 내 번호 혹시 다른 데로 공유되는 거 아닐까? 문자 보내면 마케팅 전화 오는 거 아니야? 걱정하지 마세요. 보내신 번호는 단 1회 자동 시스템 등록 용도로만 사용됩니다. 별도 보관하지 않고 마케팅 목적의 사용은 절대 없습니다. 1이라는 숫자 하나 보내시고 신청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답변을 받으시면 그걸로 끝입니다. 정보는 안내된 채널로만 받아보시고 필요하시면 언제든 중단도 가능합니다. 정보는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같은 정보라도 지금 알면 수익, 내일 알면은 그냥 구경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폭등하고 있는 종목은 생기고 있고 그 기회를 잡는 사람은 늘 준비된 사람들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준비할 수 있는 타이밍에 서 계신 겁니다. 010-9959-6611 문자창 열고 숫자 1만 입력해서 전송하세요. 단 3초면 신청 끝. 그 뒤부터는 정확한 정보, 수익이 날 수 있는 타점, 전문가가 뽑아주는 종목 리스트 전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정보를 보고도 행동하지 않으면 그건 그냥 지식일 뿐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은 이미 정보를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기회를 갖고 계십니다. 010-9959-6611 숫자 1 전송, 신청 완료. 이 간단한 절차 하나로 앞으로의 투자 방향은 전혀 다른 길로 흘러갈 수 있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옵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진짜로 잡는 사람은 지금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그게 여러분과 코인코리아의 첫 시작입니다.